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엄마 엄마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할머니도 예, 할아버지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아빠 아빠 들어봐요. 예, 예수님이 나를 위해 나를 위해 오셨대요. 예, 예수님이 오셨대요. 오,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헤이! 아기 예수님 태어나신 날. 헤이! 친구들도 예, 동생들도 예, 모두 모두 모여라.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예수님 이 세상에 오신 날. 성탄절 차차 성탄절 차차 다 같이 랄랄라랄라 차차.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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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예수님 랄랄라 사랑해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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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나도 예수님 사랑해요. 오 예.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고요함과 거룩함과 어둠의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 잔다, 아기 잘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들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의 박사는 별을 보고 찾아와 구러경배 비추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탄 예배를 보내고 이제 벌써 어, 거의 마지막 예배, 이천이십 년 마지막 예배를 드리는데 마지막도 끝까지 잘 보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내년도 주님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그리고 이십팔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 말씀.
이제 누가 하면 될까요? 라는 제목으로 우리 사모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건데요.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성경을 제일 많이 쓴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이 성경을 쓰게 되기 전에 어떤 일을 하던 사람이었나? 혹시 아는 사람? 사도 바울의 before는 어떤 사람이었다고? 읽어봐요. 가은이 큰 소리로.
예수를 믿는 자들은 모두 잡아다 죽여야 해. 한 놈도 남기지 않고 싹 다 잡아버리겠다.
예수 믿는 자들은 모두 죽이겠대. 열심히 잡아 죽였어요. 그 너무너무 열심히 잡아 죽이고 한 놈도 남기지 않고 싹 잡아 죽이겠다. 그 대표적인 인물 누굴 죽였어? 성경에 최초의 순교자 있어. 신약에. 예수님 오시고 난 후에 예수님 때문에 최초의 순교자 누구일까? 스데반 죽을 때 있잖아. 사도 바울이 사람들 막 돌로 던져서 죽이는데 잘한 일이야. 당연해. 이렇게 하고 옆에 있었어요. 사도 바울이 같이 그 자리에 있었어요. 그 이후에 애프터 어떤 사람으로 바뀌었지? 신 예수 안 믿는 자들은 모두 찾아가지고 싹쓸이 싹 다 전도해버리겠어. 내가 이 세상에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는 그날까지 내가 열심히 전도하겠어 라고 사명감에 불타는 사람이 됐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 사도 바울의 before after의 이유는 뭐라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다메섹에 가는 길에 예수님 믿는 사람, 멀리 있는 사람도 다메섹에 도망가는 사람을 다 잡아서 죽여야 되겠어. 그래서 다메섹으로 열심히 가는 길에 사도 바울을 만나주신 거예요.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사도 바울이 갑자기 확 변해가지고 저 예수님만 전할래요. 정말 예수님 살아계셨군요. 이런 사람이 바로 변했다니까요. 넘겨. 이 사도행전의 중심 인물은 누구일까요? 물론 예수님. 예수님을 전한 이야기인데 이 예수님을 누가 전했을까요? 사도들이, 사도들이 전했는데 이 사도들이 전하면서 사도에 들지 못했던 한 사람이 짜잔 하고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게 누구? 사도 바울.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이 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정말 열심히 전도를 하는데 죽는 날까지 전도를 해요. 세상에. 이 사람이 어떻게 되나 볼까요?
이 땅을 하나님 나라로 바꾸겠다라는 열정을 가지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하지? 가만히 놔둘까요? 전도 너무 열심히 하니까 마음에 안 들어 미워하는 사람들이 생겨요. 보세요. 교회가 예배 드리니까 어때요? 사람들이? 야, 예배 드리면 코로나 걸려서 죽을 수도 있는데 니네가 어떻게 사람을 사랑하지도 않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니네가 왜 모여서 예배 드려? 하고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교회를 나쁜 집단으로 만들어요. 나쁜 단체 같이 만들어요. 지금 교회만큼 이 코로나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있는 데가 없죠. 하나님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나 봐요. 그 이야기가 우리 안, 믿는 사람들이 너무 안 들으니까 하나님이 큰 소리를 내시고 계신 것 같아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딱 터지면서 예배를 못 드렸죠. 그때 사모님 든 생각이 뭔지 아세요? 아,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 예배를 받고 싶지 않으신가 보다. 하나님이 우리의 이 가증된 예배가, 이 거짓된 예배가 하나님 마음에 안 드나 보다. 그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예배일까요? 하나님이 우리 입에 마스크를 씌우기 시작했어요. 우리가요, 전도하는 입술을 여는 게 아니라 엉뚱한 데 이 입을 열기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소리를 내야 되는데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들 하고 사니까 하나님이 마스크를 씌우기 시작했어요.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전, 그 사람이 너 전도해라. 가서 이 모든 사람들을 싹 다 전도해버려. 라고 예수님이 얘기 한마디도 안 했어요. 예수님은 그저 사랑하는 바울아, 내가 여기 있다. 너 왜 나 핍박하니? 라고 만나주셨을 뿐이에요. 예수님 딱 만나고 나니까 사도 바울이요, 완전히 백팔십 도로 다른 사람으로 변해가지고 안 시켰는데 전도 안 해요. 안 시켰는데 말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 이야기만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너무 싫어해서 결국은 어떻게 되죠? 여기 보세요. 사도 바울이 여기가 예루살렘이에요. 이스라엘. 여기서 잡혀서 어디까지 갈게요? 이탈리아 로마까지 갔어요. 지도상에도 엄청 멀죠. 지도로만 봐도. 요즘처럼 비행기가 있는 것도 아니야. 배 타고 가는, 배 타고. 가다가 죽을 뻔도 한 이야기 그렇게 나와요, 성경에.
프랑스에 가면 좋겠다. 프랑스에 가면.
이렇게 사도 바울이 결국은 어떻게 됐다고요? 가택연금이 됐어요. 가택연금이 뭐냐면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접촉자 만나면 어떻게 해요? 십사 일 동안 집에 가둬놓죠. 우리 가택연금이 딱 되니까 수영이 너 예수님 전하지 말고 집에 갇혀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어, 제가 잘못했어요. 예수님 안 전할게요. 절대 안 전할게요. 이렇게 했을까요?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 이 말씀 그대로예요. 담대하고 거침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해버렸다니까요. 뭐 때문에 가, 가택연금이 됐어요? 예수님 전하는 것 때문에 가택연금이 됐는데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담대하고 거침없이 그렇게 전했다니까요. 결국은 감옥살이를 하게 돼요. 감옥에 가둬놓는데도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믿으라고 소리 지르면서 결국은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계속 뭘 썼냐면 성경을 썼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아니면 흩어진 사람들에게 계속 이렇게 편지를 쓰면서 그게 바울 서신이에요. 그 사람들이 하나님 잘 믿을 수 있도록 가르쳤어요. 절대 이 내 복음 전파에 대한 의지는 꺾을 수 없어 라고 하면서 사도 바울은 죽고 없어요. 사람들은 다 죽어요. 산타 할아버지도 죽고 없죠. 근데 산타 할아버지 정신이 살아서 우리 수영이에게 대신해서 사람들이 선물을 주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이렇게 사도 바울은 죽었지만 사도 바울의 정신이 살아서 우리가 복음 전할 수 있는 힘을 불어넣어 주는 거예요. 그 정신을 우리가 이어받는 거예요. 저 빈 곳에는 누구의 사진이 붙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사진이 붙으면 좋겠죠. 이제 누가 하면 될까요? 여기 성령의 불이 있네요. 이 불이 꺼지려고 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모두가 알게 하겠다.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겠다. 라는 열정의 장작을 갖다 넣어주면 돼요. 불이 꺼지려고 하면 우리가 자, 탈, 탈만한 것들을 넣으면 되겠죠? 그럼 불이 어떻게 돼요? 살아나요. 점점 살아나겠죠. 그 불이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들 마음에 있어요. 여러분들 마음에 하나하나. 시연아 기억나지? 성령이 뭐, 뭐 같지?
불, 불과 바람같이.
불같이. 그렇지. 그러고 있잖아. 입에 혀같이 어떻게 됐어? 하나씩 하나씩 사람들 머리 위에 다 임했었지. 우리 오순절 이야기 알잖아. 우리 시연이가 그때 너무 잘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게 여러분들 가슴에 아직도 있는 거예요. 그게 꺼지려고 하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장작을 탈 수 있는 것들을 넣어야 돼. 그 탈 수 있는 게 뭐예요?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의지를 주는, 사도 바울 같은 의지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데 말씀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십자가 사랑, 이제 누가, 누가 하면 될까요? 예수님이 내가 가는 모습 이대로 그대로 올 거야. 오실 거예요. 뿅 하고 오실 거예요.
천사들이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그런데 천사들이 하늘나라로 가서요.
그런데 예수님이 넌 나에 나가서 이걸 다 전해. 이 말씀을 다 전해 라고 했는데 그 말씀을 전하는데 아니야, 기다려.
할 거야.
아직 하지 마. 아직 하지 말고 기다려. 언제까지 기다려? 언제까지 기다려, 시연아? 성령이 임할 때까지. 그래서 성령이 임하고 나서 전도하기 시작한 거예요. 자, 같이 읽읍시다. 요절 말씀이에요. 다 외워오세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여러분들이 이제 할 수 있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가 권능을 받아 하나님 이 척박하고 마음들이 닫혀진 이 시대에 우리 의정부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의 가슴에 성령의 불이 임하여서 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헌금 드리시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아멘. 자, 우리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예물을 준비하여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예물을 받아주시옵시고 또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그리고 우리 코로나가 이렇게 퍼져서 고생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이 코로나를 속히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